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유엑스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와, 얘 사업 진짜 잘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아, 이거 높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현재 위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정확한 핵심이 뭔지, 우리가 끌고 가봐야 될 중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십일 분에 블러 삼백삼십삼 원에 삼백칠십이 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근데 왜 하필 블러였냐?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블러의 핵심 테마는 뭐죠? 엔에프티 마켓을 운영하고 있는 이런 생태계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엔에프티의 상황은 어떻죠? 일단 비트코인, 블록체인 이쪽 테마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 수혜를 받아서 꿈틀거리는 모습 많이 보여주곤 합니다. 그러니까 순환매적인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일 등은 못하더라도 일 점 오 등이나 이 등으로는 항상 반응을 하는 섹터가 이쪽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블러는 전체 시장 점유율 몇 프로를 차지하고 있다? 현재 기준으로 이 두 가지를 합치면 되는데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검증된 테마, 어, 야, 이 정도 퍼센테이지라면 무조건 봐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우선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최근 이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수급이 굉장히 좋고 강한 모습 보여지는 거 확인할 수 있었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이 일이라는 시간이 흘러 결국 어떻게 되었다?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며 삼백칠십이 원 목표했던 구간 돌파했다는 거, 이렇게 보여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고점 사백 원까지 갔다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이 퍼센트는 무조건이었겠구나. 요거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쪽 테마는 끝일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마켓이 올라가면 이제 엔에프티 자체를 꾸준하게 발행하고 있는 생태계에 순환매가 돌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럼 일단 뭐 플로우부터 시작해서 예비 후보군들 세팅을 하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 저는 준비 끝냈습니다. 지금처럼 못해도 십몇 프로씩 반응 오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 블러 같은 경우에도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차전도 노려보고 있는데, 제 이전 영상들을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런 게 막 삼에서 사십 퍼센트도 금방 나오거든요. 그래서 궁금하다, 제가 안내드릴 다음 종목 한번 이번엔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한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전 영상에서 제가 유엑스링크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현재 사용자 수 삼천만 명 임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해야 된다. 근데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일주일도 안 됐죠. 등록 사용자 수 삼천만 명을 결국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 목표 조기 달성 얘기가 들려오며 유엑스링크는 지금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다라는 걸 개발자 공식 오피셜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유엑스링크 이걸로 만족할 생각이 없나 봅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유엑스 유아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보다 더 많은 소셜 어플리케이션 및 블록체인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향후 한국의 라인, 카카오톡 등 주요 소셜 앱까지 coverage를 넓혀갈 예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엑스링크가 처음 흥행을 했던 게 airdrop 이천사십구에 대한 staking 이슈였잖아요. 근데 시즌 투 시작한다. 시월 십사일부터 얘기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곧 있으면은 이 airdrop 이천사십구 다음에 신규 airdrop도 현재 예고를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라면 진작에 시작이 되었어야 되는데, 근데 airdrop 이천사십구가 너무 흥행을 하다 보니까 얘한테 일단 힘을 주고 얘 힘 빠지면 다음 거 바로 할 예정이다라는 찌라시들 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아, 그냥 좋으면 좋은 대로 그냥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올라타면 되겠구나, 요 생각을 하면서 유엑스링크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요 박스권을 잘 지켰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앞으로 우리가 일 순위로 봐야 되는 건 뭐다? 그냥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걱정하지 말자. 사업은 잘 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십일선 돌파가 안 돼서 이렇게 눌리고 있는 거잖아요. 이 상황에서 어느 순간 확 하고 튕겨오르면, 그러면 어 이전에도 비슷한 케이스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 딱 돌는 순간 한 번 더 꿈틀 노려볼 수 있겠죠. 그러면 위에서 물려가지고 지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시간만 투자하면, 여유만 갖는다면 충분히 만회가 되는 거고, 신규 진입을 진지하게 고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업이 잘 되잖아요. 현재 자리는 리스크가 굉장히 적은 자리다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지금부터 준비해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껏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이용하셔서 쭉 한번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볼린저 밴드 상단만 돌파하면 삼각 수렴 이후의 발산이기 때문에 추세도 꽤 크게 나올 것 같거든요.
자, 해서 제가 지금 열심히 설명드린 것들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면서 최대한 우리 웃으면서 유엑스링크 마무리해봤으면 좋겠는데, 자, 근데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해합니다. 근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좋아요. 좋다라는 건 뭐다? 지금 사업적인 부분의 성과가 좋은 종목은 싹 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유엑스링크에도 기회는 분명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서 우리가 손을 놓으면 이게 안타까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안내 하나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유엑스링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싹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 뭐니 뭐니 하더라도 이용자 숫자 맞춰가지고 실적을 어떻게 보는지부터 해가지고 후속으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차트 디테일 어떤 식으로 우리가 끌고 가면 좋을지, 그리고 지금 예고가 되어 있는 일정들 뭐 있는지 정확한 날짜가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고되어 있는 것들은 알아두면은 나중 갔을 때 되게 쉽게 쉽게 빠르게 빠르게 대응할 수 있잖아요. 다 적어놨으니까 자, 여러분들 일단 자료 보내드리면 끝까지 일단 읽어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적극적으로 유엑스링크 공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이 자료가 마음에 든다는 건 그만큼 퀄리티가 나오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다 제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시장 엄청 좋은데 단타할 수 있는 종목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과 못 내셨나요? 저는 이걸 보고 있으면 좀 뭔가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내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금 어떻게 안내드리고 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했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 뭐냐? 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십일 분에 블러 삼백삼십삼 원에 삼백칠십이 원까지 보자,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얘는 엔에프티 마켓의 대장입니다. 지금 시장 점유율 어느 정도까지 가지고 있냐면은 이 두 가지를 합치면은 대략 칠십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엔에프티 시장 자체가 꿈틀거리면 얘는 무조건 그 앞에 서서 올라갈 가능성 높다? 이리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엔에프티가 올라가는 순서를 생각하자고요. 일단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올라간 다음에 알트 반응 오면 무조건 엔에프티는 여기에 같이 간다. 근데 비트코인 지금 구천오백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알트도 어, 야, 이제 엔에프티랑 같이 올라갈 때가 된 거 아닌가? 이리 생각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저는 블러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십팔 일 여기에서 여러분들 안내 드려가지고요. 하루 이틀 정도 걸려서 자, 삼백칠십이 원 결국 돌파하는 거 오늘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고점을 찍고 떨어지긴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사백 원 여기에서 팔았으면 수익 극대화가 된 거고, 설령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위에서 꾸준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를 못 먹었으면 이상한 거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종목들 계속 골라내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보고 있는 테마는 뭐다? 역시나 트럼프 쪽 테마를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요거 관심 종목으로 보고 세팅하고 있고요. 플러스로 지금 이 엔에프티 마켓의 대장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럼 그 다음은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생태계가 꿈틀거릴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이쪽 플로우를 중심으로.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했다가 기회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신 문자 받아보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만큼 제가 나름 퀄리티 있게 여러분들께 요걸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만족스러운 만큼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